유비대인, 팔문 금쇄진이 비록 난공불락일 것 같으나 분명 허점이 있을 것입니다. 아군이 생문으로 들어가 경문으로 나오게 된다면 적군의 진영 형태가 크게 흔들릴 것입니다.
군사의 조언에 감사드립니다. 모든 무장과 병사는 이번 전투에서 군사의 지시를 따라주길 바란다. 아군 전원은 동남향의 생문으로 진입할 것이다. 적군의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대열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헤, 큰형님은 어찌 정체도 모르는 군사의 말을 다 듣고 받아들이는 겁니까? 오히려 곤경에 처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익덕, 군사를 믿지 못하더라도 큰형님의 판단은 믿어보자꾸나.
둘째 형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셔도 여전히 의심스럽습니다.
전 유비대인을 도우러 온 것이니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신의 판단이 틀릴 경우 내 단단히 혼을 내주겠소.
무엇이로? 걱정하지 마십시오.
기회도 없어 보이는군.
맞습니다.
이런 빌어먹을.
생로는 하나뿐입니다.
뜻밖에도 여기까지 왔군.
적을 얕잡아 보는 것은 병가의 금기입니다.
덤벼! 모두 진격해라!
한판 겨뤄보자. 웬 놈이냐?
무례하지 말게.
조절 간다!